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이 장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현 특징은 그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정말 기다리면서 믿음의 생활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데살로니가 전서가 기록된 당시 연대수를 보면 에이디 한 오십이 년에서 한 오십육 년 정도 될까요? 그 횟수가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은 에이디 칠십 년에 그 예루살렘이 또 한번 폭삭 망하거든요. 에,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할 때에 그 종말이 온다라는 그 상황 속에서 그러한 폭삭 망하는 조짐이 자꾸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종말론적 신앙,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 믿음, 그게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이렇게 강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냐? 그만큼 환난과 핍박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다가 아마 다른 곳에서 피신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또 돌아오려고 돌아오려고 애를 써도 그게 계속 길이 막혔던 것 같아요. 그게 사도 바울은 이 표현을 어떻게 하냐? 사단이 우리를 막았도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에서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신앙의 삶, 신앙적 삶은 어땠는가? 사도 바울이 그렇게 칭찬을 합니다. 그 칭찬의 내용을 한번 보면은요, 먼저 이 사도 바울과 이 교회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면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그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은 이 참으로 이 거룩하고 흠 없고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 믿는 자들이 볼 때에 거룩하고 흠 없게 하려고 마치 그 부모가 자녀를 가르치듯이 그렇게 잘 가르쳤고, 이 자녀들도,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그렇게 양육을 잘 받았어요. 그 얼마나 자신이 있냐면은 하나님이 증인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증인, 자신이 있는 거예요. 그것 또한 너희도 증인이고 하나님도 그러하도다. 그래서 십일 절 보면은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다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가르침. 그래서 어떤 거냐면은 하나님의 자기 나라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는 그 교육 내용, 신앙 내용은 뭘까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는 삶은 어떤 걸까요? 그거를 하나하나 꼽아봐야 돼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는 게 뭘까요? 그냥 우리 머릿속에 어 하나님께 합당히 행했네 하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과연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당시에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행했던 그 내용은 뭘까? 그 삶은 뭘까? 우리가 그것까지도 이렇게 살펴봐야 돼요. 그러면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는 게 뭘까요? 기본적으로 꼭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그거만 생각하지 말고 이제는 교회 밖에서의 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도 나오면서 제가 잠깐 봤는데 그 길바닥에다 그냥 마스크 쓰던 거 막 버리더라고요, 사람들이. 그거 플라스틱이거든요. 그 그렇게 버리면 안 돼요. 자기 집 앞에 그냥 막, 막 버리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이 사람들이 자기 집 앞에 이걸 막 갖다 버리냐. 이걸 그럼 누가 누구 보러 청소하라는 거야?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어떤 사람은 주차를 하는데 이게 자기 틀 안에 들어가는 주차를 딱 하면 좋은데 주차를 이렇게 해놓더라고요. 그 상당히 남한테 불편함을 주더라고요. 또 합당히 행하는 건 뭘까요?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 허튼 소문 내지 마세요. 아주 이게 익숙한 것 같아요.
그 제 삶의 하나의 그 원칙이 하나 있어요. 네가 봤냐? 네가 들었냐? 그래도 말하지 말아라. 어떤 사람이 왔어요. 그러면서 나한테 그렇게 물어보고 싶은 거야. 그 사람이 진짜 그랬대? 아주 흥미가 있어요. 아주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만히 있다가 이런 말 했지요. 제가 보지를 못했고 제가 듣지를 못했습니다. 그랬더니만 가만히 웃더라. 또 우리가 합당하게 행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거짓말하는 거, 사기치는 거, 이런 거 우리는 깨끗하게 끊어야 돼. 이런 게 여러분 알게 모르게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하게 우리 시대, 우리 사이에 만연돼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합당하게 행한다는 게 뭘까요? 특히 누구에게 우리가 합당하게 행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아니라고요. 오늘 성경 말씀 보면 누구에게? 하나님께. 그럼 하나님께 합당하게 사는 삶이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거, 뭐 성경책 갖고 주일 예배 이것만일까요? 아니지요. 아니지요. 아닙니다. 이제 우리요, 교회 안에서 뭐 봉사를 했네 안 했네 이런 거 갖고 얘기할 때가 아니에요. 이제는요, 교회 밖에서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를 합당하게 보여줘야 할 이런 시대에 와 있습니다. 이제는 교회를 향한 그 보는 시선이 따뜻하지가 않습니다. 이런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흠없고 거룩하고 흠없이 행하는 구별된 삶이 무엇보다도 절실하게 필요한 거예요. 이런 거죠. 아유, 저거 예수 믿는 것들, 이게 아니라 아, 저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구나. 분위기를 확 바꿔야 되는 사명과 책임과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냥 교회 안에 들어오면 그냥 그러지 말고 교회 밖에서 잘 살아라. 지금 그게 필요한 거죠. 그런 가운데에 사도 바울은 십삼 절 보면은요, 아주 이 관계에 대하여 아주 미묘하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 너희, 하나님, 이 하나됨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받느냐? 주의 종들이 전한 하나님 말씀, 주의 종이 전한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받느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받음이니. 제가 기억나는 어린 아이가 하나 있어요. 한 명 있어요. 어린 아이가. 걔가 이제는 뭐 장성했지요. 그 심방을 하면서 그 아이의 잊을 수 없는 그 외침 들어보세요. 심방을 이렇게 가는데 그 가정집에 심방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아이가 문 밖에서 나를 기다리는 거예요. 아마 엄마가 시켰는지, 야, 목사님 오시는가 밖에서 좀 기다리라, 야, 그런 것 같아요. 아, 이 녀석이 바깥에서 기다리는데 내가 오는 걸 봤어요. 봤으니까 누구한테 전달해야 돼요? 엄마한테. 응? 그러니까 엄마는 또 후다다다닥 또 방에서 또 이렇게 막 치우겠지요. 가는데 이놈이 달려가면서 엄마한테 소리 지르는 거야. 엄마! 예수님 오셔! 내가 아직 그 소리를, 그때의 그 기억을 잊을 수가 없어요. 엄마! 예수님 오셔! 아우, 내가 그놈을 그냥 껴안아주고, 아우, 이놈 잘생겼네. 근데 예수님이 따라오신 줄 믿습니다. 그 아이가 나만 본 게 아니라 주의 종을 뒤따라오는, 앞서 오시는 예수님을 보았던 거예요. 음.
그, 그들이 사도 바울의 이 하나님 복음의 말씀을 사람이 전하는 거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그러면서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하느니라. 예. 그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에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한 믿음이 여러분에 있고 축복받는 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가운데에 십사 절 형제들아, 이제 호칭이 좀 바뀌어요. 우리 너희 하나님 가운데 우리가 하나가 돼 있어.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를 본받는 자 되었으니 복음의 효력이라는 거예요. 긍정적인 효력. 여러분, 그런데 좋은 것만 배워야 됩니다. 나쁜 거 보고 배우지 마세요. 나쁜 거 보고 배우지 마세요. 근데 참 이상하죠? 그건 가르쳐 주지도 않아도 자동으로 배우더라고. 또 그런 거는. 복음의 효력이 뭐냐? 여러분, 유대에 있는 그 하나님의 교회들이 얼마나 고난을 받았습니까? 스데반이 순교를 당하고, 그죠? 정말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의 그 핍박 때문에 교회 교인들이 흩어질 수밖에 없었고 디아스포라가 돼버린 거지요. 그럼에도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신앙과 믿음 지키고 교회 지키기 위해서 애를 썼던 그 예루살렘 교회의 그 모체, 어머니 교회가 되겠지요. 그걸 잘 받았어, 배웠어. 어떤 거? 특히 믿음. 믿음. 환난과 핍박 가운데도 성도는 뭘 지켰다? 신앙을 지켰다. 그거를 잘 배웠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은 것 같이 너희 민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황제 숭배, 우상 숭배 이런 것들에 다 거부한 거예요. 우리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습니다 하는 그, 그, 그 상황에서의 그 어려운 고난을 똑같이 이겨낸 거예요. 여러분, 내 신앙에 있어서 자기 자녀에게 행함과 같이 하나님께 합당하게 하려 함이라 할 때에 뭘 가르치고 뭘 보여주고 뭘 배우게 하고 뭘 먹이고 성장시켰는지 잘 봐야 되겠지요. 그러면서 유대인들을 사도 바울이 고발하고 있습니다. 십육, 십오 절 십육 절 보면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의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들에게 마여 구원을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고 하지 말라고 하고 복음 전하지 말라고 하고 이거 하려면 이거 하지 못하게 하고 저거 하려면 저거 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에게 다 고발하고 있어요. 그들의 죄목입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 결과가 어떻게 된 거예요? 자기 죄를 항상 채움에, 자기 죄를 항상 채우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이 꽉 찰 때까지 내버려 두시는 거죠. 그리고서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이게 에이디 그 칠십 년까지의 그 예루살렘 또다시 한번 망하는 그 사건이 있는데 그거를 염두에 두고 계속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내가 교회를 훼방한 적은 없는가? 말씀 전하는 주의 종들을 반대하고 끌어낸 적은 없는가? 또 교회 밖 세상에서 살 때에 합당하게 살지 않았던 것 있는가? 그런 자기의 성찰이 꼭 있어야 돼요. 우리 매 주일마다 참회의 기도를 하지요. 채 일 분도 못 돼요. 그때에 우리가 진실되게 해야 됩니다. 제목만 참회의 기도가 아니에요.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요? 모르고 지은 죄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다 알고 있지요. 그런 거 다 정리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 세대가 교회를 본받아요. 아유, 저거 예수 믿는 것들 이렇게 안 하고요. 아, 저 사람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우리를 이곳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합당하게 잘 믿게 해주시옵시고, 환난과 핍박 가운데도 성도의 신앙을 지킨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을 본받아 이 시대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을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계에 세워진 교회들을 지켜주시고 정말 거룩하고 흠이 없는 교회를 세워가며 힘을 다하게 하시고, 한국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며 한국 교회 안에 있는 목회자와 성도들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만연되어 있는 전염병 가운데 우리가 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합니다. 역사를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때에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개입하고 간섭하고 주장하는 가운데에 이때에도 우리의 신앙의 모습, 삶의 모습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지는 향기로운 산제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